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스텔라이브가 쿠쿠다스 콜라보를 했는데 초대박을 쳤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스텔라이브 쿠쿠다스 콜라보가 나왔어요. 크라운에서 쿠쿠다스 스텔라이브 콜라보 상품이 나왔는데 판매를 롯데마트와 롯데슈퍼에서 단독 판매를 합니다. 일단 콜라보 상품인 만큼 이제 한정 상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번 기회를 놓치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쿠쿠다스 커피 맛이랑 쿠쿠다스 화이트가 각각 한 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 콜라보 상품에는 한정판 포토카드가 두 장이 랜덤으로 동봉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총 16종의 포토카드가 있고 그 중에 일부에는 스페셜 버전이 또 있다고 합니다. 뭐 반짝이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주요 10개 점포에는 스텔라이브 멤버 등신대 포토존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참나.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뭐 롯데마트 가가지고 포토존에서 히나랑 사진 찍고 마시로랑 사진 찍고 뭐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롯데마트 공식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벤트를 한다고 해요. 어떤 이벤트를 하냐. 자, 인스타그램 이벤트인데 친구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스텔라이브의 최애곡이랑 그 이유를 댓글로 남기는 이벤트를 한다 이거죠. 근데 진짜 선 세게 넘더라. 그쵸? 왜 선을 세게 넘어? 아니, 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물어보는 게 예의 아니야? 이 롯데 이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들. 어? 야! 오타쿠들은 십덕들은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없어요. 어? 이런 거를 임마 트위터로 해야지. 인스타그램으로 하면 임마 어? 친구도 없는데 어떻게 이벤트에 참가를 하라는 거야. <laughs> 자기 무게 대가하면 된다고? 아, 참. 어쨌든 뭐 참여 기간이랑 당첨자 발표 날, 그리고 상품으로는 스텔라이브 포토카드 풀세트로 10명 추첨해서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벤트 한번 당첨되면 이제 all complete를 하는 거죠. 근데 뭐 스페셜까지 모으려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구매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일단 뭐 어떻게 하면 좋겠냐, 아이디어를 하나 드리자면은 뭐 여러분들 썸녀한테, 짝사랑하고 있는 편의점 여자 알바한테 윤희의 내꺼 하는 법을 추천하는 건 어떨까? 그쵸? 좋은 아이디어지 않니? <laughs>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있더라고. 이제 맘카페에 요런 식의 글이 올라왔어요. 맞네. 역시 친일기업 롯데. 그쵸? 맘카페에서 스텔라이브는 누굴까요? 하면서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사가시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계실지 몰라서 올려봐요. 이렇게 정보를 공유를 했어요. 그랬더니 친절하게 이제 회원님들이 알려주고 있어요. 뭐라고 알려주냐? 버추얼 가수들이에요. AI가 아니고 사람이 만화 거죽을 쓰고 활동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고 친절하게 알려줬어요. 그쵸? <laughs> 야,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모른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만화 캐릭터 탈을 쓰고 활동하는 인터넷 방송인, 뭐 버추얼 가수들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줬다 이거죠. 너무나도 찰떡같이 표현을 하더라고. 그렇죠? 맞는 말입니다. 자, 일단 이게 진짜 초대박을 쳤어요. 그렇죠? 지금 다 매진이고 다 팔려가지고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일단 이 스텔라이브의 콜라보 상품이 초대박을 쳐버리면서 업계에서 버튜버의 상품 가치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스텔라이브로 인해가지고 다른 버튜버 회사들도 이 콜라보 상품 등의 낙수 효과를 얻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라면 이런 콜라보는 꿈에도 못 꿨을 텐데 스텔라이브가 한 번 했기 때문에 나중에는 뭐 허니즈라든지 다른 하코 애들까지 혜택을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거예요. 게다가 이미 재미를 한번 본 롯데나 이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도 이런 콜라보 상품을 계속 기획해가지고 수익을 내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뭐가 기대가 돼? 그쵸? 과연 이세돌의 빼빼로는 스텔라이브의 쿠쿠다스보다 더 많이 팔 수 있을까 없을까가 기대가 되죠. 궁금하잖아. 그쵸? 자, 일단 롯데에서는 이세돌을 데리고 빼빼로로 콜라보 상품을 준비 중입니다. 이 쿠쿠다스보다 빼빼로가 더 인지도가 높은 상품인 만큼 이세돌 콜라보 상품인 빼빼로가 스텔라이브의 상품보다 더 많이 팔리고 더 큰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데 뭐 뚜껑 열어봐야 알겠지만은, 왜냐면 빼빼로가 워낙 인지도가 높은 상품이고 이 판매도 11월 11일 날 그거를 그 수혜를 기대하고 이제 전국에 깔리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팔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왁천지들만 사는 게 아니라 어차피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를 선물해야 되는 친구들이 이 콜라보 상품도 빼빼로라고 그냥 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얘네들의 수익성, 판매량이 상당히 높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쵸? 아니 11월 11일 날 파는 빼빼로가 많이 팔리겠어, 쿠쿠다스가 많이 팔리겠어? 당연히 빼빼로잖아. 그쵸? 그런데 쿠쿠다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팔고 있거든. 이 콜라보 상품 자체가. 그래가지고 쿠쿠다스도 수익성 지금 상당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누가 이길지 모르지만은 빼빼로가 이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근데 좀 안타까운 게 롯데가 감다디죠. 어디 자랑스러운 일본 기업인 롯데가 애국 기업인 이세돌한테 콜라보를 하는 거야. 양심 없네. 자국 기업인 스텔라이브 뻔히 냅두고 어디 한국 기업한테 매국 행위를 하는 거야. 양심 없는 놈들이에요. 그쵸? 게다가 롯데가 이런 식으로 이세돌이랑 빼빼로 기획을 하는 거는 작년에는 플레이브랑 했었대. 그래가지고 플레이브 빼빼로로 재미를 많이 봤나봐. 그래서 이번에는 이세돌로 결정을 했는데 이세돌이 올해 들어가지고 온갖 염상 터지면서 사실상 범죄 그룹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이미 만들어 놓은 거라 가지고 그냥 밀어붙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발주까지 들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세돌 이 빼빼로는 소닉이나 뭐 그런 것처럼 취소 안 되고 그대로 상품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번 돈으로 아마 한국음원협회 음원 이용료 내지 않겠나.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언제 65억 모으나 싶지만은 이렇게라도 열심히 모아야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